안녕하세요. 임현정입니다. 네. 자기암시 공식. 첫째, 나에게는 뚜렷한 삶의 목표가 있으며 나에게 그것을 달성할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나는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이며 이 자리에서 그것을 약속한다. 둘째, 나는 내 마음을 지배하고 있는 생각들이 언젠간 외부적인 행동으로 표출되어 눈앞에 현실로 나타날 것임을 알고 있다. 따라서 나는 날마다 삼십 분씩 장차 내가 되고자 하는 사람을 생각하는 일에 내 생각을 집중시킬 것이며 그럼으로써 내 마음속에 그 사람의 모습이 뚜렷이 그려지도록 할 것이다. 셋째, 나는 자기 암시의 원칙을 통해 마음속에 내재된 모든 욕망을 달성해줄 표현수단을 찾게 될 것임을 확신한다. 그러므로 나는 날마다 십 분씩 나 자신에게 자신감을 갖도록 요구할 것이다. 넷째, 나는 내 삶의 주된 목표를 종이에 분명하게 적었으며 그것을 달성할 자신감이 생길 때까지 도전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다섯째, 나는 어떠한 재산이나 지위도 진실과 정의에 기초하지 않으면 오래 지속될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으며 성공에 영향을 주지 않는 어떠한 행동도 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나의 힘과 나를 도와줄 다른 사람들의 힘을 나에게 끌어들임으로써 성공할 것이다. 또한 나는 기꺼이 다른 사람들을 위해 일할 의사가 있으므로 그들에게도 나를 위해 일하도록 설득할 것이다. 나는 다른 사람들을 향한 구, 어, 부정적인 태도가 나에게 결코 성공을 가져다 주지 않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에 대한 사랑을 키움으로써 내 속의 모든 증오와 시기, 부러움, 이기심과 냉소를 없앨 것이다. 나는 이 공식을 하루에 한 번씩 따르기로 서명하고 나는 이 공식을 따르기로 서명하고 이것을 암기하며 신념 속에서 하루에 한 번씩 큰 소리로 읽을 것이다. 그러면 이것은 점점 내 생각과 행동에 영향을 주어 나는 자신감 있고 성공적인 사람이 될 것이다. 성공적인 사람이 될 것이다. 성공 비결의 육 단계. 제일 단계. 자신이 벌고자 하는 금액을 한 푼도 어김없이 정확하게 머릿속에 주입시켜라. 막연히 돈을 많이 갖고 싶다라는 단순한 소망만으로는 절대로 아무것도 가질 수 없다. 자신이 원하는 돈의 액수를 정확히 파악하여 늘 염두에 두고 있어야 한다. 제이 단계. 목표로 하는 돈을 벌기 위해 어떠한 대가를 치르거나 희생도 감내할 수 있는지 확실히 결정한다. 제삼 단계. 자신이 목표로 하는 금액의 돈을 정확히 언제 달성할 것인지 그 구체적인 날짜를 설정한다. 제사 단계. 목표 달성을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 즉시 행동으로 옮긴다. 이때 실천 준비가 여의치 않아도 상관없다. 당장 계획을 실천에 옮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제오 단계. 자신이 목표로 하는 정확한 금액, 구체적인 목표 달성 날짜, 목표 달성을 위해 기꺼이 감내할 수 있는 희생, 구체적인 실천 계획 등을 간결하고 명확한 글로 정리하여 항상 볼 수 있는 곳에 둔다.
제육 단계 그 메모를 매일 잠자리에 들기 직전과 아침에 일어난 직후 등 하루에 최소한 두 번 이상 큰 소리로 읽으며 성공 의지를 불태운다. 자신의 꿈이 담긴 메모를 읽으며 자신이 설정한 목표가 이미 달성됐다고 생각해야 함은 물론이고 굳게 확신해야 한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위에 육 단계에 기술된 모든 사항을 철저히 이행해야 한다. 그 중에서도 특히 제육 단계의 준수사항이 가장 중요하다. 사실 아직 목표라는 돈도 벌지 못했는데 이미 성취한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라는 주문은 말도 안 된다고 불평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바로 여기서 가슴속에 뜨거운 열망이 대두될 필요성이 있는 것이다. 오늘은요, 어, 일조를 가지고 있으면 무엇을 하겠는가? 네, 현정이가 일조를 <laughs> 가지고 있으면 무엇을 하겠는가? 예, 계속 생각 중입니다. 예, 현정이가 정말 일조를 이제 벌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하루아침에 되는 거 아니고요. 몇 년 걸릴 거예요. 네. 어, 그래서 일조를 가지고 있다면 무엇을 하겠는가? 예. 근데 이제, 어, 이게 책에, 어, 제가 좋아하는 책에 백만 달러를 가지고 있다면 무엇을 하겠는가? 라는 내용의, 예, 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러면서 이제 현정이도 일조를 가지고 있다면 무엇을 하겠는가 계속, 예, 생각을 하겠습니다. 네. 이제부터 내가 하려는 이야기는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는 옛 속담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 이 이야기는 목사이자 교육자로 시카고 남부 지역의 한 농장에서 처음 목회를 시작한 프랭크 건셀러스 씨가 나에게 들려준 것이다. 건셀러스는, 건셀러스 씨는 대학을 다니는 동안 미국의 교육제도에 많은 결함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였고 자신이 대학 총장이 된다면 그것을 반드시 시정할 것이라고 결심하였다. 그리고 그의 가장 큰 욕망은 교육기관의 책임자가 되어 젊은이들에게 실천을 통한 배움의 장을 마련해주는 것이었다. 그는 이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 제도권 교육의 맹점들을 없앤 새로운 대학을 설립하기로 마음먹었다. 하지만 그 계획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백만 달러가 필요했다. 어디에서 그토록 마, 어, 어디에서 그토록 큰 돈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이것이 그 야심만만한 젊은 목사의 생각을 사로잡고 있는 문제였다. 그 당시 그의 처지는 보잘것없는 상태였다. 하지만 매일 밤 그는 그 생각을 하며 잠자리에 들었고 아침이면 그 생각과 더불어 깨어났다. 그리고 그가 가는 곳 어디에서나 그 생각을 하고 있었다.
그는 그 생각이 절실한 하나의 집념이 될 때까지 그 생각에 매달렸다. 백만 달러는 큰 돈이었다. 그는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었지만 또한 모든 한계는 인간이 스스로 마음속에 정한 것에 지나지 않는다는 사실도 잘 알고 있었다. 목사인 동시에 철학자이기도 했던 건셀러스는 모든 성공의 출발점은 확고한 목적이라는 것과 그 확고함은 목표한 바를 물리, 물질적 현실로 바꾸려는 용, 불타는 욕망이 뒷받침될 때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는 이처럼 커다란 진리를 깨닫고는 있었지만 어디에서 그리고 어떻게 백만 달러를 손에 넣어야 할지는 알지 못했다. 아마도 보통 사람이었다면 아이디어는 좋지만 백만 달러를 손에 넣을 방법이 없으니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라며 포기했을 것이다. 하지만 건셀러스는 그렇게 말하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내가 그를 소개하려는 것이다. 그가 직접 말한 것을 들어보자. 어느 토요일 오후 나는 그 계획을 실천하는 데 필요한 돈을 얻을 방법을 생각하며 방에 앉아 있었습니다. 나는 거의 이 년 동안 그 생각을 해왔지만 생각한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한 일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나는 어, 일주일 내에 백만 달러를 벌겠다고 마음을 먹었죠. 어떻게요? 나는 그 문제는 생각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정해진 기간 안에 그 돈을 벌겠다는 결단이었으니까요. 그런데 내가 정해진 기간 안에 그 돈을 벌겠다는 분명한 결단을 내리자 전에는 내가 어, 경험해보지 못했던 이상한 확신이 나에게 밀려들었습니다. 내 안에 있는 그 무엇인가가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았어요. 왜 진작 그렇게 결정하지 못했지? 그 돈이 지금까지 너를 기다리고 있는데 말이야. 그때부터 모든 일이 급속하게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나는 신문사에 찾아가 나에게 백만 달러가 생긴다면 무엇을 할 것인가? 나에게 일조가 생긴다면 무엇을 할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다음날 아침부터 설교를 하겠다고 선언했죠. 나는 즉시 설교를 준비하기 시작했는데 솔직히 말해 그 일은 조금도 어렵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지난 이 년 동안 나는 그것을 준비하고 있었던 셈이니까요. 자정이 되기 전에 나는 설교문을 다 쓰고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나는 내가 이미 그 돈을 가지고 있는 것을 눈으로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난 나는 목욕을 한 뒤에 다시 설, 어, 한번 설교문을 읽어보았습니다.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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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무릎을 꿇고는 내 설교가 필요로 하는 돈을 대줄 수 있는 사람의 주의를 끌 수 있기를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는 동안 나는 다시 한번 그 돈이 생길 것이라는 자신감이 들었습니다. 흥분한 나머지 나는 설교문을 잊은 채 설교 장소로 향했고 설교단에 서서 설교 준비를 할 때까지도 설교문을 잊고 온 것을 어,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 사실을 깨달았을 때는 어, 때에는 설교문을 가지러 집으로 돌아가기에는 너무나 늦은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집으로 돌아갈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잠재의식이 내가 필요로 하는 모든 재료를 제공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설교를 시작하기 시작 위해 일어섰을 때 나는 눈을 감고 내 영혼과 마음을 담아 내가 꿈꿔온 것들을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청중들을 향해 이야기하는 동안 나는 지금 신에게 이야기하고 있다. 나는 지금 신에게 이야기하고 있다. 현정이가 오월달에 이직급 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정이가 오월달에 이직급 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정이가 오월달에 삼억 정도 사슬 매니아 회원을 가입을 시켜서 이직급을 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나는 백만 달러라는 돈이 내 손에 들어온, 들어온다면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젊은이들이 실제적인 일을 배우면서 동시에 정신을 개발할 수 있는 훌륭한 교육기관을 세우겠다는 계획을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설교를 마치고 자리에 앉은 뒤 앉았을 때 뒤에서 세 번째 줄에 앉아있던 한 남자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단상을 향해 다가가, 다가왔습니다. 나는 저 사람이 뭘 하려는 것일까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내 앞에 다가오더니 나에게 손을 내밀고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훌륭한 설교였습니다. 저는 당신에게 백만 달러가 생긴다면 당신이 하려는 모든 일을 잘 해낼 것이라고 믿습니다. 제가 당신과 당신의 설교를 믿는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만약 내일 제 사무실을 방문하신다면 당신에게 백만 달러를 드리겠습니다. 야호! 제 이름은 필립 아머입니다. 제 이름은 필립 아머라고 합니다. 다음날 아머의 사무실로 찾아간 건셀러스에게 그는 기꺼이 백만 달러를 주었고 건셀러스는 그 돈으로 아머 과학기술대학을 설립했다. 그 돈, 그 돈은 대부분의 목사들에게 있어서 일생 동안 한번 만져볼까 말까 한 거액이었지만 한 젊은 목사의 마음속에 놓인 미세한 씨앗으로부터 만들어진 생각의 충동은 거액의 돈을 선뜻 쾌척하도록 만든 것이다. 그 아이디어의 뒤에는 젊은 건셀러스의 마음속에서 근 이 년에 걸쳐서 자라온 욕망이 있었다. 그가 마음속에서 그 돈을 얻겠다는 분명한 다짐을 하고 확고한 계획 속에 결단을 내린 지 삼십육 시간 안에 그 돈을 얻었다는 사실에 주목하라. 그가 마음속에서 그 돈을 얻겠다는 분명한 다짐을 하고 확고한 계획 속에 결단을 내린 지 삼십육 시간 안에 그 돈을 얻었다는 사실에 주목하라.
막연히 백만 달러만 있었으면 하고 바라는 사람이 건셀러스뿐만은 아닐 것이다. 그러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그 이전에도 있었고 그 이후에도 얼마든지 있었다. 하지만 그가 그 막연함에 구체적인 근거를 마련하며 일주일 내에 그 돈을 얻겠다라고 분명하게 말한 그 역사적인 토요일 오후의 결단은 분명히 남다른 것이었다. 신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정확하게 알고 그것을 얻겠다고 마음먹은 사람의 편에서, 어, 편에 있다. 건셀러스가 백만 달러를 얻는 원칙은 여전히 살아있는 것이다. 그것은 당신도 사용할 수 있다. 이 보편적인 원칙은 그 젊은 목사가 성공적으로 사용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지금도 똑같이 효력을 가지는 것이다. 이 책은 이 위대한 법칙의 열세 가지 요소들을 하나하나 설명하고 있고 또한 그것들이 실제로 어떻게 사용될 수 있는지를 제시해주고 있다. 아사 캔들러와 프랭크 건셀러스는 한 가지 공통점을 가지고 있었다. 그 두 사람은 모두 뚜렷한 목적에 분명한 계획이 더해지기만 하면 아이디어는 돈으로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이다. 만약 당신이 열심히 일하고 정직하게 사는 것만이 부자가 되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한다면 그 생각을 죽여버려라. 그것은 사실이 아니다. 큰 부자는 열심히 일해서 되는 것이 아니다. 부는 행운이나 우연을 통해서가 아니라 확고한 원칙에 기초한 분명한 요구에 응답해서 찾아오는 것이다. 만약 당신이 열심히 일하고 정직하게 사는 것만이 부자가 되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한다면 그 생각을 죽여버려라. 죽여버려라. 그것은 사실이 아니다. 큰 부자는 열심히 일해서 되는 것이 아니다. 부는 행운이나 우연을 통해서가 아니라 확고한 원칙에 기초한 분명한 요구에 응답해서 찾아오는 것이다. 일반적으로 말해 아이디어는 상상력을 자극함으로써 행동을 이끌어내는 생각의 충동, 충동이다. 뛰어난 판매 사원들은 상품이 잘 팔리지 않는 곳에서도 아이디어는 팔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하지만 평범한 판매 사원들은 이 점을 알지 못하고 있으며 그것이 그들이 평범한 이유이다. 한 출판업자가 이 사실이 출판업자에게도 적용된다는 점을 발견하였다. 즉 그는 고객이 책을 구매할 때 내용을 보고 사는 것이 아니라 제목을 보고 산다는 것을 알았던 것이다. 그리하여 그는 그다지 감동적이지 않은 어떤 책의 제목을 바꿔 백만 부가 넘는 판매고를 기록하였다. 물론 책의 내용은 조금도 바뀌지 않았다. 그가 한 일은 단지 팔리지 않는 제목이 적힌 표지를 뜯어내고 돈벌이가 될 만한 제목을 단 새 표지를 입혔을 뿐이었다. 단순해 보이는 이러한 행동도 하나의 아이디어이고 상상력인 것이다. 아이디어에는 정해진 가격이 없다. 아이디어를 만들어낸 사람이 스스로 그 가격을 정하고 조금만 영리하다면 그것을 얻는 것이다. 마찬가지로 영화 산업은 수많은 백만장자를 배출해냈다. 하지만 그들 대부분은 스스로 아이디어를 만들어내지는 못했다. 하지만 적어도 그들은 어떤 아이디어를 보았을 때 그 가치를 알아볼 수 있는 상상력을 가지고 있었다. 내가 직접 들은 바에 의하면 앤드류 카네기는 철을 만드는 것에 대해 별로 아는 것이 없었다. 하지만 그는 이 책에 나와 있는 두 가지의 원칙을 활용함으로써 철강 산업을 통해 엄청난 부를 획득했다. 엄청난 부자들의 경험담을 들어보면 그 부는 아이디어를 만든 사람과 그 아이디어를 판 사람이 조화를 이루어 일하는 시점에서 시작돼, 시작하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카네기는 자신이 하지 못하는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을 자신의 주위에 불러들였다. 그렇게 하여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사람들과 그 아이디어를 파는 사람들이 카네기 자신을 비롯한 여러 사람들을 부자로 만들어준 것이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엄청난 대박을 꿈꾸며 살아간다. 물론 그 꿈이 현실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지만 가장 안전한 계획은 행운에 기대지 않는 것이다. 내 일생에서 가장 커다란 기회를 선사해 주었던 것은 하나의 행운이었지만 그 기회가 나의 자산이 되기까지 나는 이십오 년간 각고의 노력을 바쳐야만 했다. 그 행운은 다름 아닌 앤드류 카네기와 만나 그의 도움을 얻게 된 것이었다. 그때 카네기는 성공 철학에 대한 원칙들을 세우는, 어, 세우는 음, 것에 있어서 꼭 필요한 아이디어를 내 마음속에 심어주었다. 그리하여 이십오 년에 걸친 나의 연구를 통해 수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보았고 상당수의 사람들이, 어, 거부가 예, 되었다. 하지만 그 시작은 매우 단순했다. 그것은 누구나 한 번쯤은 생각해 볼 수는, 생각해 볼 수 있는 아이디어였던 것이다. 그 행운은 카네기를 통해 찾아왔지만 그 결심과 분명한 목표 그리고 그 목표를 달성하려는 욕망과 이십오 년간의 인내는 어디에서 온 것이었을까? 보통의 욕망을 가지고 있었다면 내가 겪은 실망과 좌절, 일시적인 실패와 비난, 그리고 시간 낭비를 하고 있는 것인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이겨내지 못했을 것이다. 그것은 불타는 욕망과 집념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 카네기에 의해 그 아이디어가 처음으로 내 마음에 심어졌을 때 나는 그것을 소중하게 다루고 잘 돌보아서 그 생명을 꺼뜨리지 않았다.
그리하여 그 아이디어는 스스로의 힘으로 성장하여 나를 돌보며 이끌어가기 시작했던 것이다. 아이디어는 그런 것이다. 처음에 당신이 아이디어에게 생명과 행동을 주며 이끌어가면 나중에는 그 아이디어가 스스로의 힘으로 모든 난관을 극복해낸다. 아이디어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것을 만들어낸 당신의 두뇌보다 훨씬 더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아이디어는 그것을 낳은 두뇌가 흙으로 돌아간 뒤에도 계속해서 살아남게 된다. 예를 들어 기독교의 경우를 살펴보자. 그것은 그리스도의 머릿속에 있던 하나의 아이디어로부터 시작되었다. 기독교의 중요한 신조 가운데 하나는 남이 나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대로 남을 대하라는 것이다. 그리고 그리스도는 자신이 온 곳으로 돌아갔지만 그의 아이디어는 지금도 전 세계 속에서 그 행진을 멈추지 않고 있다. 그 아이디어는 계속 자라나 언젠간 그리스도의 가장 깊은 욕망을 성취시키게 될 것이다. 음, 남이 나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대로 남을 대하라. 예. 만약 당신이 열심히 일하고 정직하게 사는 것만이 부자가 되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한다면 그 생각을 죽여버려라. 죽여버려라. 그것은 사실이 아니다. 큰 부자는 열심히 일해서 되는 것이 아니다. 부는 행운이나 우연을 통해서가 아니라 확고한 원칙과 확고한 원칙에 기초한 분명한 요구에 응답해서 찾아오는 것이다. 오늘 제가 출근하면서 졸다가 한 정거장 더 갔습니다. 네, 그래서 다시 <laughs> 돌아왔고요. 어, 사무실에 오면 어, 일요일 날은 일 층 현관문이 잠겨 있어, 있, 있는데 어, 열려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사무실에 들어와 보니까 뭐 청소가 깨끗하게 예, 어, 어, 되어 있었습니다. 예, 쓰레기도 다 버려져 있었고, 예. 그런데 현정이가 잠이 덜 깨가지고 <laughs> 어, 목소리도 안 나오고 어, 뭐 기분도 깔아앉아가지고 어, 그래서 혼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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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발성 연습도 하고, 네, 노래도 노래도 들었어요. 오늘은 무슨 노래를 들었냐면요, 바로 이 노래예요. <clears throat> 바로 이 부분을 좋아합니다. 돈이 좋아, 여자가 좋아, 술이 좋아, 친구가 좋아, 싫다 사람은 없어. 너도 한번 해보고 나도 한번 해본다. 예. 돈도 좋고, 예, 여자도 좋고, 예, 저는 여자니까 남자가 좋죠. 네. 그리고 음, 또 뭐가 좋다 그랬죠? 예, 술도 좋고 친구도 좋고, 네, 제가 다 좋아하는 겁니다. 네, 다 좋아하는 거예요. <laughs> 다 좋아하는 거예요. 네, 다 좋아합니다. 오늘은 네, 현정이에게 일조가 생긴다면, 현정이에게 일조가 생긴다면 그 일조로 예, 무엇을 할 것인가? 일조를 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무엇을 할 것인지 계속 생각하면서 사슬 매니아 예, 사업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